웰컴. 오늘은 사치의 날. 이수진.
햄톨냥.
햄톨냥.
날씨 좋고.
날씨 좋고 오늘 놀러 가는 날입니다.
여보, 근데 목소리 왜 갈아 꼈어?
안녕하세요.
왜 목소리 연기해?
유튜브 영상이니까.
뭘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지?
여보세요, 저보세요. 택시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은 사치의 날. 열심히 돈 벌어서 써야지. 왜냐면 저 너무 바빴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아, 그치. 여보 바빴지?
근데 당신 되게 부끄러워한다.
나, 어, 나 지금 부끄러워.
표정에서 읽었어, 방금. 저 여기 가슴팍 view 찍죠. 이 정도면 아무도 모르겠지?
어, 좋다. 떨린다.
아. 입술이 묻었어, 화면에.
입술 묻었어?
어, 어이없어.
어, 햇살 좋은데?
햇살. 아니, 근데 날씨 좋아져서 다행이다. 어제 눈 왔잖아.
음, 어, 이거 비닐봉지 여보
어. 어. 뭐? 뭐요?
토할 때 쓰면 되겠다.
프라다. 프라다. 프라다.
뭔진 모르겠지만 뭘 보여주네요.
쿠션. What's in my bag입니다. 바이레도고요. 향이 좋고요. 고체 향수 씁니다.
어, 그,
러쉬 쉐이드.
뭔가 귀엽게 생겼네.
이거 향 좋아요.
음,
이거 브라더.
브라더.
각인까지 있어. JSY. 나는 조소연.
오,
Melting melting balm peeling tipsy 아워 글로우 립 오에니르 어쩌고 맥 Deeper than Deeper Danger.
그거 바르면은 자기처럼 되는 거야?
네. 입술이 입술색이 비슷해지실 수 있어요.
음.
1, 2, 3.
햄톨냥.
햄톨냥. 여기요? 아닌가?
어, 한 번 더 간 다음에 우회전.
고생했다. 아, 왜 이렇게 배고파?
어.
심각한데?
아니 이게 아침 먹다 안 먹으면 진짜 배고프다니까.
사과라도 먹었어야 돼, 우리.
내가 가끔 안 먹고 출근할 때 있잖아.
어. 어. 뒤지게 배고프죠?
어.
인포인가?
여기가 그런 거 같은데?
와, 엘리베이터 예쁘다.
누구 거 있다 마이멜로.
헐. 귀여워. 사진 찍어. 여긴가?
지금 더블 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입실은 조금 어려우시고 싱글 침대 두 개 있는 트윈 객실로 하시면은 바로 입실 도와드릴 수 있는데 네, 혹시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그래요? 어떡할래?
어, 그러면은 언제 입실이 가능해요?
싱글이.
더블 같은 경우에는 저희 3시에 가능하십니다.
어, 그러면 3시에 할게요.
아, 그러시면 더블 객실로 변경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미등록 번호라고 확인되시는데 혹시 다른 분 걸로 등록해드릴까요?
그러면은 괜찮나요?
괜찮...
여기서 이거 결제하려고요.
네. 아, 지금 바로 구매하시겠어요?
네, 지금 해, 해주세요.
네.
두 장 필요하신 거 맞으세요?
네.
네, 두 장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여보. 근데 이거 솔직히 찍어줘.
솔직히 사, 사진 한번 찍어야 돼.
헐. 안녕하세요. 저의 저의 세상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 친구들이고요. 오저저저저저 오저저 오저저 오저저저저저 귀엽죠? 제가 대장이에요.
햄톨냥.
햄톨냥. 어, 여보. 여보. 나 너 찾았잖아.
아, 진짜?
근데 여기를 그냥 들어왔는데 당신이 있었어.
아, 그래?
저 케이크 맛있게 생겼더라.
케이크?
저 정도면 할만해. 왜냐면은 이게 10만 얼마더라고 저기서.
아,
큰 게 10 얼마이고 이게 작은 게 2만 5천 원.
음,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지?
가서 놀고 들어와서 애프터눈 티 먹고 그다음에 뭐 다시 재입장해도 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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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녁은 여기서 먹자.
배고파. 좋아.
아, 우리 저녁 몇 시에 먹을까? 예약을 하자.
그래.
햄톨냥.
햄톨냥.
네.
두 분이실까요?
네.
네, 호텔 잘 챙겨주시고요. 앞쪽 보시면 퍼레이드 입장 제한 시간인 저 시간 이틀 둘 다 어려우세요.
네.
우와! 너무 신난다.
아니, 아니, 롯데월드 너무 오랜만인데?
나 일단 밥부터 먹을까?
어. 햄톨냥.
햄톨냥. 어, 커피 시키자.
어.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기본 사이즈로 드릴까요?
네.
네.
기본.
해드릴게요. 저희 카드 꽂아주세요.
와, 너무 신나. <laughs> 나 지금 너무 신나.
커피 맛있다. 아,
아, 개맛있어.
어. 아니, 우리 옷 맡기는 데 있나?
저 교복 대여점 가면 옷 맡기는 데 있어.
아, 있어.
근데 교복 대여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
정립이나 주차 필요하세요?
아니요.
아, 맛있겠다.
뭐 어디 앉아서 먹자. 저기 앉는다. 헐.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와, 진짜 여보랑 롯데월드라니.
너무 신나. 미쳤다. 우리 계획도 없었는데.
어.
명찰도 해줘.
미쳤네.
명찰 할래?
경찰, 아, 일단 입어보고,
굳이? 하고 싶은데. 알았어. 그래, 가, 들어가. 아몬드 크림치즈 시켜줘.
아몬드 크림치즈 스틱으로 먹을까? 햄톨냥. 봐봐. 여보, 바보 같아.
뭐라고? 문어한테 먹힌 컨셉이야, 어때?
어.
응?
햄톨냥. 가자. 여보, 타, 여보 탈 수 있어? 신발도 탈 수 있어?
그럼요. 무시하지 마너라. 여보 탈 수 있어?
야, 나 옛날에 타봤지.
햄톨냥.
어머 여보. 이거 여보 옆에 놔야겠어.
이거 개 귀엽지?
이거 여보 여보 지킴이요.
얘 어때?
나 얘 좋은데?
얘 좋아?
이 장미보다 얘가 나.
그치 얘가 낫지. 얘가 더 귀엽지.
어. 어 귀여워.
얘가 이거?
우리 둘.
좋다.
진짜 둘 똑같이 생겼다, 그치?
어 이거 여보 같다 진짜.
이건 악마 여.
이거 어.
노노네.
수연이 지쳤다.
헐. 아니, 나 다 젖을 것 같은데?
미쳤다. 어?
다 젖을 것 같은데? 아!
아, 견뎌라.
내가 첫 번째라니? 아니, 찍어야지. 나 심장이 뛰어.
나도.
아, 무서워.
와, 개무서울 것 같은데?
아, 나 너무 못생겼잖아.
다른 사람.
시선의 중요성, 아, 각도의 중요성.
<laughs>
전화?
어?
전화?
어, 이거
아, 씨! 머리 숙이지 말래. 와! 간다!
나 물 다 맞았어. 아니.
아, 나 첫 번째 하고 끝날 줄 알았지.
아, 진짜.
어, 나 토할, 토할 것 같아. 나 토할.
와, 진짜 개높다.
여보, 뭐 다른 거 절대 못 하겠는데?
와, 개무섭다.
아, 토할 것 같아. 우와. 와, 너무 추워. 아, 여보다. 여보 잘 나왔다. 아, 나.
아, 여우 난리가 났는데. 햄톨냥.
햄톨냥.
아, 우리.
우리 지쳤어요.
아, 후름, 후름라이드 너무 재밌다.
힘들어. 후름라이드 타길 잘했다. 나 그걸로 놀이기구 다 탄 느낌이야.
음, 음.
너무 무섭던데? 심장이 아팠어.
진짜 마지막에 내려갈 때 힘 빡 주고 탔어.
난 힘 풀었어. 그냥 받아들였어. 또띠아에 쌓여져 있는 소세지. 야무지게 생겼어, 아주. 어때?
우와.
최대 탑승인원 네 분, 네 분입니다. 다섯 분, 여섯 분 안내. 원하시는
Welcome. My hotel. 어, 아이고. 빠비보, 빠빠빠. 빠비보, 빠빠빠빠빠. 여기 봐줘. <laughs> 여기 지나쳤어.
햄톨냥.
햄톨냥. 와. 와, 이거, 이게 호캉스인가?
아, 좋은데?
이게 호캉스인가? 아, 나 이런 데 또 처음 와봐.
나도 좋 어?
와.
어, 여기 있다.
아, 아이씨, 너무 조그매.
마카롱.
하나, 둘, 셋. 와.
와, 좋은데.
와. 헐. 어.
좋다. 여, 여보상 룸서비스.
너무 좋다, 여보. 시켜줘.
어, 여보가 하는 걸 내가 찍어줄래.
어, 그래? 25분 걸린대.
아, 좋은데. 여보, 여기.
너무 좋다. 미쳤지?
와.
여보, 거기, 여보, 거기서 나 한 번만 봐주라. 존자리거든, 지금.
햄톨냥.
햄톨냥. 헐. 귀엽다. 여보, 미쳤다.
음.
어때? 맛있지?
음, 맛있는데?
맛있지? 어.
맛있어?
음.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좋다.
음.
음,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음. 라즈베리 느낌이야.
햄톨냥.
햄톨냥.
Did I really just forget that melody?
우주선. 그래. 잘하고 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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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구두에 광을 내야지 사람이 멋이 나지요. 그래, 이쪽. 아, 좋아. 어, 짜증. 짜증. 짜증 내는 것 같은데?
어, 아닙니다.
어, 가자.
네, 선배님. 어, 반짝반짝.
마음에 들어? 이따 다녀와서 상 줄게.
햄톨냥.
햄톨냥.
저녁 먹으러 가자.
너무 좋죠.
이게 바로 모델의 워킹인가? 미쳤다.
예? 쫄았다. 저 자리 탐난다.
오, 졸긴데?
자리마다 인형이 있네. 오. 너무 맛있겠다.
어.
맛있어요. 이 알로에 올리오 맛있어요. 이 나물 뭔지 모르겠어요. 바질인지 참나물인지. 포케 맛있어요. 전복 미쳤어요. 두 피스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전복 진짜 맛있거든요.
왜 옷?
2층은 너무 짧잖아.
어, 피트니스 클럽?
어. 피트니스 클럽. 2층 그냥 내릴까?
그럴까?
그래.
어.
가자. 아, 배불러.
아, 나도 일어나니까 배불러네.
어, 뭐, <laughs> 앉아있을 때 그냥 괜찮았거든?
어, 나도.
일어나니까 대답해 버리는데? 잘 먹었다?
괜찮았어.
우리는 편의점. 어, 야경은 무슨 일이에요?
아, 미쳤다.
아, 이거 치워달라고 하면 치워주시나?
이거?
그 시키면서.
이거 저 바깥에다가 놓으면 돼.
아, 그래. 어, 여보 진짜 잘하네.
아니, 다 거기 들었지, 어디서. 다 어디서 들은 거지, 잡지식. 어, 나 씨, 안 돼, 이거.
바지로 줄린다.
이 돈 주고 먹고 싶은 게 없어. 뭔지 알지?
응.
좀 비싼데, 비싼 먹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를 먹는다면은 낼만한데. 여보, 일단 뭐부터 먹을래?
열라면.
열라면부터 오케이.
도련님, 준비됐습니다.
아, 그러니.
네, 도련님.
햄톨냥.
햄톨냥. 이거 보물 금지야, 이제 먹지 마.
음.
그 생각나.
햄톨냥.
햄톨냥. 네네. 그리고 프렌치 토스트도 하나 주시고요. 그리고 아이스 커피 하나 주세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와, 미쳤다. 이것도 찍어줘.
약간 그 호텔은 편안함의 그런 중점인 것 같고, 에어비앤비는 뭔가 불편하지만
따뜻함 있어?
약간 그 친숙함?
친숙함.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녹아드는 느낌? 여행 갔을 때.
아, 이- 아, 생활을 하는 느낌?
그 여행 안에. 어,
음, 있지. 에어비앤비 좋지. 그래서 약간 서울에서 그냥 쉬고 싶어서 놀러 가는 날은 호캉스를 하는 게 좋은 것 같고, 서울 호캉스.
어, 맞아.
그리고 어디 놀러를 간다면 에어비앤비를 해서 생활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어, 나도 그게 좋은 것 같네.
음, 맞아.
서울에선 사실 할 게 비슷하잖아.
그치. 서울 호캉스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완전 추천.
haemtol_nyang
이거, 이건가?
오른쪽 누르면 돼. 헐, 왜 이렇게 잘 나왔대? 우리 이거 붙이자.
어, 아니, 나 진짜 잘 찍었지.
오, 너무 예쁜데?
수연이가 찍은 나.
미안하다. 인생 네컷 왜 가? 여기서 찍으면 되지. 여기서.
haemtol_nyang
가자, 집에.
저기 엘리베이터가 명당이네.
그니까 가운데 엘리베이터 타세요.
괜찮아.
아, 네, 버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L포인트 적립하실 수 있는데 네, 연락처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haemtol_nyang.